안녕하세요, 왁킬입니다. 용계에 대비해서 경험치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부활후유증으로 경험치를 챙기는 게 있습니다. 부활후유증은 5칸 정도를 부활후유증으로 보유하고 있을 수 있어요. 부활후유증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가장 좋은 곳은 마족은 알트가르드, 천족은 베르테론입니다. 알트가르드나 베르테론 상공을 가면은 이렇게 막 예전에 퀘스트 깨셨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키스크가 박힙니다. 키스크 설치하기 좋은 곳을 찾아봅니다. 여기 괜찮아 보이죠? 번지되네요, 완전히. 이렇게 설치해놓고 계속 앞면으로 떨어지면 됩니다. 앞으로 가서 떨어지고 바로 또 앞으로 가가지고 떨어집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 진한 초록색 칸이 5칸 반 정도 나올 때까지 죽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레벨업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벨루스란 브루스토닌 필드 퀘스트, 천족은 인테르디카 테오보무스 필드 퀘스트 이렇게 있고요. 공통적으로는 이제 어비스 하층의 반복 퀘스트가 있습니다. 반복 퀘스트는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이전에 레벨업 하면서 찍어둔 영상이 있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시병의 징표 여기에서 받는 거예요. CL의 날개군도 끝에서 받는 거고, 우리 요새가 아닐 때만 받을 수 있어요. 상대 종족 혹은 용족일 때만 받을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정예몹 경비를 잡는 건데, 이 경비를 잡으면 랜덤으로 떨어져요. 이 징표를 5개 먹고 밖으로 버려요. 서비스 1대1 문의, 복구 문의, 복구 서비스 이용하기, 삭제 아이템 복구. 그러면 보면은 제가 여태껏 모은 감시병의 징표 5개 뭉치가 여기 들어있죠. 이 감시병의 징표를 한 방에 30칸, 이게 30칸이에요. 선택 아이템 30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 이거를 30개까지 복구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게 다 제 인벤토리에 들어오겠죠? 30개를 복구 신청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게임이 튕겨버려요. 그러니까 튕기기 전에 나와가지고 한 1분 뒤, 한 5분 안에 들어가면 돼요. 자, 지금 또 반복해 완료하고 30번째 케어한 몇 개, 56번째 퀘스트 완료입니다. 거의 다 받았고요. 신석 하나 안 나오나요? 지금 만렙들이 간다면은 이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최소 10개 묶음에서 20개 묶음까지 되니까, 만약에 20개 묶음을 한 번에 버렸다 하시는 분들은 20개씩 30번, 그러면 총 600개를 복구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퀘스트 완료만 120번이 가능한 겁니다. 120번 곱하기 140만 경험치거든요. 1억 6천만 경험치를 보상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어비스 하층 반복 퀘스트로만 레벨업 하나를 그냥 공짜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마족은 벨루스란, 천족은 인테르디카, 그리고 마족은 브루스토 혼인, 천족은 테오보모스. 여기에서 우리가 그동안 안 했던 일반 퀘스트를 합니다. 일반 퀘스트 중에서도 이제 경험치 괜찮은 거 위주로 하면 되겠죠? 퀘스트 수행 후 완료 버튼만 안 누르면 돼요. 브루스토 혼인에서만 받을 수 있는 경험치입니다. 5천만 정도 돼요. 5천만에다가 그리고 부활후유증 5칸, 부유 경험치 5칸 3,800만, 그리고 제가 벨루스란 퀘스트 완료한 벨루스란 퀘스트고요. 이렇게 해서 브루스토 혼인 5,500, 벨루스란 3,300, 부유 경험치 3,800만 하면은 1억 2천만의 경험치를 용계가 풀리자마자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51레벨에 한 50% 정도는 차겠죠, 못해도. 그 다음에 동굴 반퀘를 하거나 혹은 우다스 신전, 버다스 신전, 쌍다스, 이 신전 몹들을 한 3, 4인 파티로 계속 닥사를 하는 겁니다. 여기가 경험치 굉장히 잘 올라요. 그러니까 동굴 반퀘를 하시거나 이제 그 제가 말했던 그 경험치 브루스토 혼인 벨루스라는 영혼 치유 경험치를 다 하신 분들은 여기서 쌍다스 신전에서 닥사를 하시거나 벨루스란에서 동굴 반퀘를 계속 하시면 됩니다. 쌍다스 신전은 3, 4인 파티로 가시면 돼요. 동굴 반퀘는 풀 파티로 가는 게 더 좋겠죠. 반복 퀘스트를 빨리 해야 하니까. 예전에 했을 때보다 이제 다들 풀타임이라서 엄청 빠르게 레벨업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용계가 열려도 바로 뭐 회랑쟁을 하거나 파슈만디르 사원 입구를 막는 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용계가 열리고 수목, 금토 이 5일 동안은 파슈만디르 사원을 갈 수조차 없어요. 55레벨을 먼저 달성한다고 해서 뭐 먼저 파슈만디르 가거나 백금일퀘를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이제 레벨업을 빨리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뭐냐? 첫날 55레벨을 찍은 사람들은 먼저 55레벨 일반 스킬 교본책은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엄청 중요한 스킬들이 몇 개 있죠. 그 4일 동안에 그래도 이제 뭐 어비스쟁이나 드레드 기온 이런 걸 갈 거 아니에요. 비록 상급 스티그마는 우리가 55레벨 상급 스티그마는 파슈만디르를 클리어 해야지만 열 수 있지만 이 전에 카스파 인던을 두 번 가가지고 한 칸 정도는 미리 열 수는 있어요. 상급 스티그마. 그러니까 이제 먼저 쟁에서 이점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뭐 본섭에서 할 거 없으신데 미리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거 하는데 1시간?
브루스토닌 다 하는데 1시간 좀 안 걸렸고요. 벨루스란 다 하는데도 1시간 좀 안 걸렸습니다. 하루에 그냥 2시간 정도 뭐 미리 레벨업 한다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은 경험치 챙길 수 있으니까 이거 챙기시면 좋고요. 다들 용계 레벨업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